안녕하세요. 하루 세 문제로 시험 앞에 당당하자 쑤학티비입니다. 오늘은 단원별 핵심문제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 편입니다. 자, 먼저 일 번 루트끼리 곱셈을 할 때 계산 법칙, 먼저 개념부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트끼리 곱셈을 할 때 루트 밖의 숫자는 밖의 숫자끼리 곱하기를 하고 루트 안의 숫자는 안의 숫자끼리 곱하기를 하는 것. 나눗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루트 밖의 숫자는 밖의 숫자끼리 나눗셈을 하고 루트 안의 숫자는 루트 안의 숫자끼리 나눗셈을 하고, 자, 이렇게 분류해서 계산해 주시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잘 하고 있는 거니까 삼 번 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삼과 루트 칠을 곱하면은 삼, 칠에 이십일이니까 루트 이십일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자, 루트 나눗셈들인데 역시 마찬가지로 루트 안의 숫자는 안의 숫자끼리 나누기를 하면 루트 사, 루트 사는 이가 되어지는 거니까 일 번은 맞는 말이 되고, 그 다음에 이 번은 보면은 삼 루트 육이 분자에 있는 것이고 나누기 루트 이니까 루트 이가 분모로 가고, 자, 루트 안에 것끼리 약분하니까 삼 루트 삼이 되는 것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보면은 루트 삼이 분모로 루트 사십오가 분자로, 그러니까 루트 사십오, 루트 삼. 자, 약분하면 얼마가 되느냐? 루트 십오가 됩니다. 루트 오가 아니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 삼 번 역시 정답이 나왔습니다. 자, 다른 내용들도 동일한 방식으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삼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삼 번에 역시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루트 안에 있는 숫자 중에서 루트 밖으로 빼내는 연습입니다. 소인수분해를 직접 하셔도 되고, 우리가 일 번 같은 경우에 십이, 루트 십이인데 십이보다 작은 숫자 중에서 제곱수, 제곱수 곱하기 어떤 자연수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십이는 사 곱하기 삼에 해당하니까 사는 이의 제곱 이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루트 삼이 되어지는 것 맞겠네요. 그럼 동일한 방법으로 십육 곱하기 이, 삼십이는 십육 곱하기 이니까 십육은 사의 제곱이니까 사 루트 이로 나오는 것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은 사, 오, 이십, 사 곱하기 오. 그래서 사라는 숫자는 이로 나오니까 이 루트 오 역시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에 사십오보다 작으면서 제곱수 곱하기 자연수로 사십오를 표현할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구 곱하기 오, 구, 오, 사십오니까 구는 삼의 제곱, 삼으로 나오니까 삼 루트 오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구 루트 오라고 하니까 틀렸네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루트 오 번 같은 경우 루트 백육십이 바로 암산이 안 되면 소인수분해를 간략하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로 하면 팔십일. 우리는 소인수분해를 하는 목적이 뭐냐면 루트 안의 숫자를 루트 밖으로 빼내기 위한 겁니다. 그러니까 제곱수를 찾아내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팔십일은 구의 제곱이라는 걸 바로 아니까 구 루트 이다. 이렇게 바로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 소인수분해 굳이 끝까지 하실 필요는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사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보면은 루트 안의 숫자가 루트 밖으로 나올 때에 분모에 있던 숫자는 루트 밖에 나와도 분모에 있는 것이고 분자에 있던 숫자는 루트 밖으로 나와도 분자에 있는 겁니다. 그럼 일 번 같은 경우에 백이라는 숫자는 십의 제곱이니까 십으로 나오면은 십분의 루트 십삼 되는 것 맞네요. 그 다음 이 번은 육십사는 팔의 제곱이니까 팔로 나오는 거 맞고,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는 역으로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면 오가 들어가면 오, 이십오니까 루트 이십오분의 이 되는 건 역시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도 보니까 삼은 루트 안으로 들어가니까 구가 되는 건 맞고, 이라는 숫자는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이는 사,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이랑 곱해지니까 사, 이, 팔. 그래서 루트 구분의 팔 되는 거 역시 맞습니다. 자, 오 번은 보면은 마이너스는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부호 자체가 완전 달라져 버리죠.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루트 사분의 삼. 자, 이렇게 했었어야 맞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였으니까 정답은 오 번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자, 역시 시험에 많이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루트 삼을 A로, 그 다음에 루트 칠을 B로 주어졌을 때에 루트 백팔십구를 에이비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백팔십구라는 숫자를 소인수분해 하시고 내용 자체를 정리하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루트 백팔십구는 루트 삼의 세제곱 곱하기 칠인데 삼의 세제곱이라고 하면 삼의 제곱 곱하기 삼을 의미하는 것이고 제곱 따라는 삼만 밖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각각 따로 쓰면 삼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칠이 되니까 루트 삼을 여기서 A라고 하는 것이고 루트 칠을 여기서 B라고 했던 것이니까 답은 삼 에이비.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제곱근표를 이용해서 루트 이천이십의 값을 구하자라는 내용인데, 자, 표에는 지금 현재 이 점 영부터 시작을 해서 이 점 삼까지, 그 다음에 이 점 일 계속해서 이십 점부터 주어져 있지 루트 이천이십이라는 숫자는 완전하게 주어져 있지가 않습니다. 그럼 이 내용을 우리가 변형해서 구해야 되는 것인데 루트 이십 점 이 곱하기 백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루트 이천이십이라는 숫자는. 그래서 이렇게 백, 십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만들어버리면 밖으로 나왔을 때 십 루트 이십 점 이. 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자, 얘는 루트 이십 점 이에 해당하는 값, 루트 이 점 이에 해당하는 값은 사 점 사구사입니다. 그래서 사 점 사구사. 그래서 십이랑 곱해지니까 사십사 점 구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입니다. 자, 칠 번 보면은 분모 유리화 하자는 건데, 유리화 할 때 루트 밖으로 빼낼 수 있는 숫자는 루트 밖으로 빼내고 난 다음에 유리화를 하는 게 조금 더 손 쉽습니다. 자, 십팔이라는 숫자는 구 곱하기 이에 해당하니까 삼 루트 이 분의 오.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루트 이를 각각 곱해서 분모 유리화를 해주면 어떻게 되느냐? 삼, 이, 육, 육분의 오 루트 이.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A에 해당하는 값이 바로 뭐가 되느냐? 육분의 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의 값은 바로 육분의 오다. 자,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이 루트 삼분의 일. 자, 이 값은 루트 삼을 각각 곱해줘서 유리화를 해주면 삼으로 나누니까 삼이 육분의 일 루트 삼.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B에 해당하는 값이 바로 육분의 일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의 값은 육분의 일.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 더하기 B의 값은 얼마가 되느냐? 두 개 합하니까 일이 정답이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팔 번 문제입니다. 자, 팔 번은 주어져 있는 식에서 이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쳐주면서 바로 뒤에 있는 숫자를 역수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루트 안의 숫자를 루트 밖으로 빼내는 겁니다. 자, 루트 십팔은 구, 이, 십팔이니까 삼 루트 이로 나온 거였고, 그 다음에 루트 사십오는 구 곱하기 오, 그래서 삼 루트 오인데 역수가 되어지면서 분자로 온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루트 팔은 이 루트 이가 되고, 자, 이해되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각각 약분시킵니다. 삼 루트 이, 삼 루트 이 약분이 되고, 그 다음에 루트 안의 숫자는 루트 안의 숫자끼리 약분이 되니까 루트 삼이 되는 것이고, 역시 루트 안의 숫자끼리 약분하니까 루트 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느냐? 분모는 루트 삼, 루트 삼. 자, 그래서 삼분의, 그리고 난 다음에 분자는 루트 밖에 삼, 이. 그래서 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다 약분시키면 정답은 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삼각형과 직사각형의 넓이가 서로 같다라고 했는데, 변의 길이가 루트 삼십이, 그 다음에 높이 이, 루트 이십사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자, 이런 문제를 계산할 때에는 루트 밖으로 빼낼 수 있는 숫자들은 루트 밖으로 빼내는 게 계산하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그래서 루트 밖으로 먼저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라는 숫자는 제곱수 십육 곱하기 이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사 루트 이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십사는 사 곱하기 육, 사, 육, 이십사니까 이 루트 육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이라는 숫자는 삼, 사, 십이니까 이 루트 삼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먼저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곧 다시 말해서 이 루트 삼 곱하기 x. 자, 요게 직사각형의 넓이가 되고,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자, 요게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먼저 이 루트 삼 엑스는 자, 루트 밖에 끝끼리 약분이 되어지고 나면 사 루트, 루트 안에 끝끼리 이, 육이 십이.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의 값은 얼마가 되느냐? 이 루트 삼으로 나눠주는 거니까 사 루트 십이. 자, 이렇게 해서 루트 밖의 숫자는 밖의 숫자끼리 약분을 하고 루트 안의 숫자는 루트 안의 숫자끼리 약분합니다. 루트 사는 이로 나오는 거니까 이는 사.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x의 값은 사가 정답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번 문제입니다. 자, 십 번 보면은 루트끼리 합과 차에 대한 계산 규칙입니다. 자, 개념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는 하나의 문자로 생각을 하시고 루트 A, 루트 A, 그러니까 근호 안의 숫자가 이렇게 같을 때만 합차 계산이 가능한데 앞에 있는 이 계수끼리 합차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근호 안의 숫자가 서로 다르면, 다르면 무리수끼리는 계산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주어져 있는 십 번 문제를 풀어보면 루트 오는 루트 오끼리 계산 가능한 것이고 앞에 있는 계수끼리 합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 루트 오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루트 칠은 루트 칠끼리 계산하는데 역시 앞에 있는 계수끼리 계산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니까 이니까 이 루트 칠. 자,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일 번입니다. 자, 십일 번에 보면은 루트 삼십이, 루트 십팔, 루트 사십팔, 루트 이십칠, 루트 안의 숫자가 다 다릅니다. 자, 그래서 루트 안의 숫자가 다 다르니까 더 이상 계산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루트 안의 숫자 중에서 루트 밖으로 빼낼 수 있는 숫자들은 다 빼내고 난 다음에 계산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번잡하니까 정리를 해봤습니다. 루트 삼십이는 결과적으로 사 루트 이로 빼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소인수분해 하셔가지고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건 사 루트 이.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루트 십팔은 삼 루트 이에 해당하니까 마이너스 삼 루트 이. 자, 그 다음에 루트 사십팔은 사 루트 삼인데 얘가 사 루트 삼인데 그 앞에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플러스 팔 루트 삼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루트 이십칠은 삼 루트 삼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루트 삼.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루트 이는 루트 이끼리 계산하면 앞에 계수가 사 마이너스 삼이니까 일 루트 이, 곧 루트 이라고 쓰면 되고, 그 다음에 루트 삼은 루트 삼끼리 계산하면 팔 마이너스 삼이니까 오. 그래서 오 루트 삼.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계수끼리 비교를 해보니까 A의 값이 바로 일이 되겠네요. 자, A의 값은 일이 되고, 그 다음 B의 값은 오가 되고, 그래서 A 마이너스 B 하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은 마이너스 사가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십이 번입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루트 안에 숫자들이 다 다르지만 루트 밖으로 빼낼 수 있는 것들은 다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루트 칠십오 밖으로 나오면 오 루트 삼이 됩니다. 자, 얘가 오 루트 삼이니까 두 개 곱하면 십 루트 삼이 됩니다. 그 다음에 루트 백팔도 소인수분해 하니까 육 루트 삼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소인수분해 하셔가지고 하나하나 빼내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면은 플러스 육 루트 삼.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루트 팔에 해당하는 값은 이 루트 이입니다. 자, 얘가 이 루트 이니까 루트 밖의 숫자끼리 약분을 시켜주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루트 십이는 이 루트 삼. 자, 얘는 이 루트 삼이니까 루트 밖에 있는 숫자끼리 밖의 숫자끼리 약분을 시키고 난 다음에 분모 유리화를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분모 유리화를. 자, 그리고 나면 이 값은 삼이 되는 것이고 밖의 숫자랑 또 약분이 됩니다. 그러면은 루트 삼만 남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루트 이는 루트 이끼리 계산을 합니다. 루트 이는 마이너스 루트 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제 루트 삼은 루트 삼끼리 계산합니다. 그럼 계산하니까 얼마가 나오느냐? 계수끼리 앞에 합하니까 십칠. 그래서 십칠 루트 삼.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계수끼리 서로 비교해서 최종적으로 에이비의 결론을 내리면 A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B의 값은 십칠이 되는 거고. 자, 그 상태에서 B 마이너스 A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B는 십칠 마이너스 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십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문제입니다. 자, 십삼 번에 해당하는 내용은 루트 밖에 있는 루트 이가 안으로 분배 법칙으로 각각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루트 안에 숫자끼리 곱하니까 이십 플러스 루트 이팔이 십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지니까 플러스 루트 삼 곱하기 십오 하니까 사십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루트 밖으로 빼낼 수 있는 숫자들은 빼내 보겠습니다. 이십은 사 곱하기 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 이 루트 오. 그 다음에 십육, 루트 십육은 사가 되는 것이고, 루트 삼십육은 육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구, 오, 사십오, 구는 삼으로 나오니까 삼 루트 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하고 마이너스 육하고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오 루트 오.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제 결론과 비교를 해보니까 A에 해당하는 값이 바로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것이고, B에 해당하는 값은 오가 되고, 자, 최종적으로 이에이 플러스 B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일이 정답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사 번입니다. 주어진 수의 계산 결과가 유리수가 되도록 하는 유리수 A의 값을 구하라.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개념 먼저 하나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루트가 섞여 있는 숫자에서 그것이 유리수가 되려고 하면 루트가 없어져야 되는 겁니다. 루트가 없어지기 위해서는 B에 해당하는 값이 바로 뭐가 되느냐? 영이 되어져야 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루트 앞에 있는 계수가 제로 되기 위한 A 값은 어떻게 되겠느냐? 결국 문제는 그런 뜻이 되어버립니다. 자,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가 오니까 오, 이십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루트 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안으로 분배되어 가면 마이너스 삼 루트 이십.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백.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십오 마이너스 A 루트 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십은 사, 오, 이십이니까 사는 이로 나옵니다. 그래서 삼이랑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육 루트 오. 그 다음에 루트 백은 십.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이십오랑 십이랑 계산하니까 십오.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 루트 오. 자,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이 제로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원하는 A 값은 바로 마이너스 육이 정답이다. 자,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오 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사다리꼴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기 전에 먼저 변의 길이 중에서 루트 밖으로 빼낼 수 있는 숫자들은 루트 밖으로 빼내고 계산하는 것이 계산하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그래서 루트 사십오, 구, 오, 사십오니까 삼 루트 오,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십일. 자, 밑변의 길이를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그 다음 높이 칠십이라는 숫자는 삼십육 곱하기 이니까 육 루트 이로, 그 다음에 사 곱하기 십일이니까 루트 이 루트 십일. 자, 이렇게 우리가 정리하고 난 다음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다리꼴의 넓이는 윗변 그 다음에 더하기 아랫변 삼 루트 오 더하기 루트 십일 곱하기 높이, 높이 육 루트 이, 그 다음에 나누기, 나누기가 곱하기 이분의 일. 자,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괄호 안의 숫자끼리 먼저 계산하니까 삼 루트 십일, 그 다음에 플러스 삼 루트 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루트 밖에 있는 거 약분시켜서 삼 루트 이. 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안으로 각각 분배되어져 들어오는 상태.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밖에는 밖에 곱하니까 삼, 삼은 구 루트 이십이. 그 다음에 삼, 삼은 구 루트 이, 오, 십. 자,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다. 자, 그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십육 번입니다. 주어져 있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 주어져 있을 때에, 이때에 여기서 P와 Q에 해당하는 대응되는 점을 구해서 P에서부터 Q까지의 길이를 구하라. 결국 그런 뜻이 되네요. 자, 그럼 이 대각선의 길이가 바로 루트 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테고, 그럼 P에서부터 Q까지도 역시 루트 이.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C에서 P까지의 거리도 역시 루트 이다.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Q의 좌표는 어떻게 되느냐? Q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오른쪽으로 루트 이만큼 갔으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오른쪽이니까 플러스 루트 이. 자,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고, P의 좌표는 어떻게 되느냐? 제로에서 왼쪽으로 루트 이만큼. 그러니까 제로에서 왼쪽으로 빼고 루트 이만큼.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피큐 사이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면 피큐 변의 길이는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면 됩니다. 좌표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에서 마이너스 루트 이를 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에 플러스 루트 이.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루트 이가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번입니다. 자, A도 양수고 B도 양수일 때 주어진 식을 유리화하면서 각각 분리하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루트 A분의 루트 십이 비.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B 곱하기 루트 B분의 루트 삼 에이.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그럼 첫 번째 식에서 루트 A를 각각 곱해서 유리화를 시키겠습니다. 그럼 루트 A 곱하기 루트 A 하니까 A가 나오는 것이고, 그 A는 밖에 A랑 약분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루트 안에 것끼리 곱하면 십이 에이비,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루트 b, 루트 b. 자, 이렇게 곱해주면 b가 나오는 것이고 그 b는 밖에 거랑 약분이 되어지고 루트 삼 에이비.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다시 이 에이비라는 값은 이십오로서 오의 제곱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십이라는 숫자는 삼, 사, 십이니까 삼 곱하기 사, 사는 이의 제곱, 에이비는 오의 제곱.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루트 삼, 에이비는 오의 제곱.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루트 밖으로 빼내면 이도 나오고 오도 나오고 나와서 곱해지니까 십 루트 삼. 그 다음에 오로 나오니까 오 루트 삼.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결과적으로 십오 루트 삼. 자, 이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두 실수의 대소관계가 옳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자, 크기를 비교하는 내용인데 두 숫자를 빼보면 됩니다. 물론 눈대중으로 대략적으로 크기를 알 수 있으면 그렇게 푸시면 되고, 그게 안 되면 실제로 뺐을 때 뺏는 그 값이 양수이면 앞에 것이 큰 것이고, 뺐을 때 음수가 나오면 뒤에 것이 큰 것이고, 뺐을 때 영이 나오면 두 숫자는 같은 것이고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시간 관계상 결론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에 보면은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일하고 그 다음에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일하고 이 두 숫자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빼면 어떻게 되느냐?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플러스 일. 자, 그래서 일, 일 없어지고 나면 삼 루트 이하고 그 다음에 이 루트 삼하고 계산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루트 안으로 집어넣어 보면 삼, 삼은 구, 구, 이, 십팔, 루트 십팔이 되는 것이고, 얘는 이는 사, 사, 삼, 십이, 루트 십이가 되는 겁니다. 그 루트 십팔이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 값은 계산 결과가 양수가 나오는 겁니다. 이 계산 결과가 양수가 나온다는 것은 바로 앞에 것이 더 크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옳은 것은. 자, 그런 식으로 나머지 다른 보기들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구 번입니다. 사 마이너스 루트 삼의 크기가 대략적으로 얼마가 되느냐? 눈대중으로 루트 삼이라는 숫자는 약 크기가 일 점 얼마 얼마 얼마쯤 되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사에서 일 점 얼마 얼마 빼면 소수 부분까지 빠진다라고 보면 이 플러스 영 점 얼마 얼마 이렇게 좀 되어지는 숫자가 됩니다. 그래서 정수 부분은 바로 A, 그 정수 부분의 값은 이가 되는 것이고, 소수 부분에 해당하는 이 값을 우리가 B라고 하자 그랬으니까 B라고 두고 이를 이항을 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넘어와서 마이너스 이가 돼서 사랑 계산하니까 이 마이너스 루트 삼. 그래서 소수 부분 B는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A 플러스 이비의 값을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하느냐? A 자리에 이를 넣고 이 플러스 이 곱하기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자, 이것을 계산하면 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삼.
그래서 정답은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자, 요게 정답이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지금까지 내신 대비 단원별 핵심문제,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